제2편 요약. 하반신 마취를 하고 요로결석 제거 시술을 받은 나는 평온하게 휴식을 취하며 회복을 하고 있다가 화장실을 가게 되는데, 그렇게 저는 화장실을 가서 이제 마려우니까 힘을 딱 풀었죠. 근데 와, 저도 진짜 엄청 놀란 게 그때 그 피가 콸콸콸하고 요로를 이제 스치면서 쏟아지는 거예요. 저는 그때 이제 패닉이 와가지고 스발 어떡해 이러고선 이제 바로 나와가지고 제 침대까지 이제 걸어갔는데 그 순간 고여있던 피가 나오는 것인 줄도 모르고 이거 좆된 건가 싶어가지고 이제 멍하게 조심히 갔는데, 이제 간호사가 나중에 이제 오시더니만 저의 팩과 피 묻은 옷을 보고선 이제 평온하게 하시는 말씀이 옷 갈아입으시고요, 이 정도 피 흘린 것 가지고 안 죽어요 라고 하셔서 저 그때도 네 하고 당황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일주일인가 며칠 정도 지나고 나서 의사분이 오셔서 이제 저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 자신도 어릴 때 이렇게 마르고 아팠던 적이 있었다면서 마치 동족을 보는 듯한 그런 표정으로 친근하게 바라보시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이제 요로에 있는 관을 빼야 할 때가 이제 되어서 의사가 또 왔어요. 근데 그때 하시는 말씀이 나중에 이게 간호사분이 직접 오셔서 그 관을 직접 빼드리라고 한다면 이제 빼드릴 거예요 라고까지 이제 말씀하시다가 이제 저와 한 5초간 아이 컨택 하면서 가만히 계셨거든요. 그러다가 마음을 다잡으셨는지 아니다, 잠시 커튼섬 치고 네, 의사분이 이제 제가 뺄게요 라고 하시길래 오, 의사분이 직접 빼주시다니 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긴 했죠. 신기해서. 이제 그러고 직접 이제 관을 빼주시는데 그때 이제 당황한 게, 아니 아무것도 마취도 안 하고 그냥 관 잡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위로 쭉 하고 뽑아내시더라고요. 전 그때 이런 당황하면서 그 진짜 심령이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관에서부터 쓱 하고 빠지는 느낌이 이제 들더니 장기 속에서 스르릉 이제 그렇게 빠지고 나서 이제 볼일을 이제 보게 됐는데 겁나 따가운 거예요. 이제 관이 빠져나갈 때 다 스치고 지나갔는지 아 이게 맞나 하고선 봤는데 이제 그게 피처럼 나오니까 와 진짜 안 죽나 싶었는데 안 죽었더라고요. 네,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 나아가지고 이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물론 이제 3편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으로 가져올 썰은 큰 일을 보다가 이제 탈수로 인해 쓰러졌던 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끝.